나랑 관련이 없는 거니까 그냥 지나쳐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이건 뭘까요? 갈등을 해결하지 않고 피하는 방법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 <clears throat> 서로를 존중하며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3번 시작.
이야기를 들어주기.
네, 4번 시작.
서로를 양보하기.
6번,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 바라는 것 찾기.
8번,
친구의 입장 고려하기.
10번,
부드럽게 말하기.
11번.
사과하기.
네, 이렇게 우리 반에서 자주 사용하는 갈등 해결 방법을 한번 알아보고, 그렇다면 서로를 존중하면서 평화적으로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는지 우리가 같이 확인해 보았습니다. 네, 우리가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서로를 존중하며 갈등을 해결하는 태도로 부탁하여 그리기 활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모둠당 색연필 한 세트고요. 먼저 마음에 드는 색연필 한 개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싶은 주제를 정합니다. 다른 색으로 그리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친구에게 누구야 무엇을 그려줘 라고 부탁합니다. 이때 친구에게 부탁할 때 서로를 존중하여 갈등을 해결하는 태도로 부탁하는 말을 해야겠죠. 그리고 되도록 많은 색을 사용하되 최소한 5가지 색을 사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색연필을 하나씩 골라볼까요? 자, 원하는 색깔 이야기해볼게요. 그냥 얘기해볼까요? 네, 그냥 나눠줘도 괜찮겠죠? 빨간색, 검은색, 노란색, 초록색, 살구색, 빨간색, 연두색, 아, 미안해요. 연두색, 파란색. 자, 그러면 여러분이 원하는 색을 하나씩 선택을 했죠. 도화지도 나눠줄게요. 자, 그런데 부탁하여 그리기를 할 때 어떻게 하면 잘 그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작품을 만들 수 있을까요? 남규?
친구 기분이 상하지 않게 최소한 이거 그려줄 때는 여기 선 삐져나가지 않게 해줘, 그런 거를 말하면 좀 더 잘 나올 것 같습니다.
기분이 상하지 않게, 그리고 내가 원하는 이야기를 좀 구체적으로 한다. 좋아요. 또 어떻게 하면 효아?
상대방의 기분이 상하지 않게 아주 부드럽게 말하면 갈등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요.
부드럽게 이야기한다. 사실 지금은 갈등 상황이 있는 건 아니지만 어떻게 하면 부탁하여 그리기 할 때 내 작품을 잘 그릴 수 있을까? 친구와 나는 같은 마음이 아니잖아요. 그쵸? 내가 그리고 싶은 것에 대해서 친구는 잘 모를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그릴 수 있을까? 경석이?
일단은 내가 원하는 틀이나 뭐 그림 같은 거 대충 스케치해 놓고 친구한테 찾아가서 내가 이렇게 해놨으니까 여기 안을 색칠해 주던가 똑같이 따라 그려줘 이런 식으로 말하면은 친구가 알아듣고 그대로 따라 그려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방법이에요. 또 어떻게 하면 부탁하여 그리기를 잘 할 수 있을까요? 희서?
구체적인 설명과 이해하기 쉽게 말을 하고 하면은 더 예쁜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원하는 바를 자세하게, 하지만 친구의 기분이 상하지는 않게 명령하듯이라든지 이거 아니잖아 이런 식의 말은 좀 피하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지금 얘기했던 것들을 기억하면서 부탁하여 그리기 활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원하는 색을 하나씩 가져가세요. 를 위해서 한번 보여줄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연필 쓰면 안 되는 거죠.
아니, 연필 써도 괜찮아요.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 않게. 왜냐하면 부탁하여 그리기를 진짜로 해봐야 되니까.
잘못했.
연필로 써도 돼요. 부탁하여서 그리면 되겠습니다.
동그라미 그리는 거 있잖아. 그리고 그 다음에 5명? 6명? 동그라미는 아니고 그냥 동그라미 사람 그러니까 얼굴을 좀 더 크게 그려줄 수 있어?